2월 27일 화요일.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참 멋진 일이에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사야 55장 9절. 이런, 영우가 줄넘기를 집에 두고 갔네요. 오늘은 줄넘기를 하는 날이라고 며칠 전부터 들떠 있었는데 말이죠. 실망이 컸겠다는 엄마의 염려와 달리 학교에서 돌아오는 영우의 발걸음이 유난히 가볍습니다. 줄넘기 대신에 드디어 읽고 싶었던 냠냠 한식 이야기 책을 읽었어요. 처음에 화가 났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더 좋아하는 일을 하게 해주셔서 기분이 좋았어요. 소설 빨강머리 앤의 주인공인 앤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참 멋진 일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곤 하거든요. 라고 말합니다. 아하, 그렇군요. 하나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는 결코 실패가 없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화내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크고 높은 생각으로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했던 멋진 일을 이루어 주실 테니까요. 자기 맘대로 안 된다고 속상해하지 말고 더 좋은 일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힘찬 하루 보내길 기도합니다. 재림신앙 이음 원주중앙교회 이서윤, 김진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